안녕하세요. 마스터즈 코딩학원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셨나요? 늦은 밤까지 모니터 앞을 지키거나 책상에 앉아 씨름하느라 지친 여러분의 어깨가 유난히 무거워 보이는 요즘입니다. 오늘은 코딩 지식이나 입시 정보가 아닌 그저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걷고 있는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진심 어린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제가 준비한 이 칼럼의 제목은 도전과 성공 사이에는 시행착오라는 낱말뿐이다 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사진들 무엇인지 아시겠나요? 누렇게 바랜 종이 위를 빈틈없이 채운 검은 글씨들. 제가 학창시절 그리고 무언가에 미치도록 몰입했을 때 써내려갔던 이른바 빽빽이들입니다. 손가락에 굳은 살이 박히고 손목이 시큰거릴 때까지 잉크 냄새에 머리가 어질할 정도로 무식하게 채워나갔던 시간의 흔적들입니다. 부끄럽지만 오늘 이 사진을 꺼내 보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저 역시 여러분처럼 막막한 어둠 속에서 오직 노력이라는 등불 하나에 의지해 길을 찾던 시절이 있었음을 고백하고 싶어서입니다. 우리는 흔히 도전을 하면 바로 멋진 성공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 기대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에러 메시지가 붉게 뜬 모니터처럼 풀리지 않는 수학 문제처럼 도전과 성공 사이에는 아주 길고 험난한 다리가 하나 놓여 있습니다. 바로 시행착오라는 이름의 다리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답답함, 왜 나는 안 될까 하는 자책, 남들보다 뒤처지는 것 같은 불안감은 실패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지금 실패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성공으로 건너가는 유일한 다리인 시행착오를 아주 성실하게 건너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빽빽이를 쓰며 깨달았던 단 하나의 진리가 있습니다. 노력은 결코 나를 배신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당장 눈앞의 성적이 오르지 않거나 코드가 작동하지 않을 때 우리는 내 노력이 물거품이 된 것 같아 절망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흘린 땀과 고민의 시간은 절대 사라지지 않고 여러분의 내면의 근육으로 남습니다. 그 시간들이 쌓여 어느 순간 폭발적인 성장을 만들어내고 결국에는 그토록 바라던 결과를 여러분 품에 안겨줄 것입니다. 저 종이 위에 글씨들이 모여 지금의 저를 만들었듯 여러분의 지금 고생은 훗날 여러분을 지탱하는 가장 단단한 뿌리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여러분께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무섭도록 빠르게 변화하는 이 사회의 거친 물결 속에서 우리가 취해야 할 진짜 자세에 대해서 말입니다.
우리는 종종 전교 일 등이 되기 위해, 누군가를 이기기 위해 스스로를 갉아먹으며 기진맥진하곤 합니다. 하지만 코딩의 세계가 그렇듯 우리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능력은 단순히 점수로 매겨지는 일 등이 아니라 변화에 얼마나 유연하고 빠르게 적응할 수 있는가 하는 적응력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치열한 공부와 코딩 훈련은 단순히 등수를 매기기 위한 과정이 아닙니다. 새로운 문제가 닥쳤을 때 당황하지 않고 해결책을 찾아내는 힘, 낯선 환경에서도 스스로 길을 개척하는 유연한 사고력을 기르는 과정입니다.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일 등이라는 타이틀에 목매어 소중한 자신을 소진시키기보다 어제보다 조금 더 단단해진 나, 어떤 변화가 닥쳐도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나를 만드는 데 집중해 보세요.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 여러분, 버그는 프로그램의 실패가 아니라 더 완벽한 프로그램으로 나아가기 위한 수정의 기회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삶에 찾아오는 시행착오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힘겨움이 훗날 눈부신 성취의 밑거름이 될 것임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마스터즈 코딩학원은 여러분이 그 시행착오의 다리를 무사히 건너 변화하는 세상의 주역으로 우뚝 서는 그날까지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 함께 뛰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땀방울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